근데 이 가격이 어떻게 책정이 되고 왜 병원마다 가격이 틀린지 사실 진짜 궁금하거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도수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는 연세사랑병원에서 도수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공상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물리치료사 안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치료사 박준우입니다.
혹시 제가 일하는 게 도수치료인데 도수치료에 대해 아시나요?
네, 저야 뭐 치료사니까 당연히 알죠. 근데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있으셔서 제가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선생님께 한번 환자분들을 대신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환자분들이 가끔씩 이제 마사지와 도수치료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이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마사지나 도수치료는 이제 마사지 같은 경우도 손으로 하는 치료고 도수치료도 이제 기구를 하지 않고 손으로 하는 치료를 도수치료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도수치료하면 마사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마사지 같은 경우는 도수치료의 하나의 기법 중에 하나고요. 도수치료는 마사지 외에도 뭐 관절 가동술이라던가 교정운동, 뭐 스트레칭 등을 뭐 기법들이 여러 가지 포함돼서 마사지와 단순히 그냥 근육을 풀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뭐 관절의 그 유착이라던가 뭐 교정운동, 그리고 수술 후 나서 일상생활의 복귀를 빨리 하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게 모든 치료를 도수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사지 같은 경우 도수치료의 하위 개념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수술 후에 도수치료를 보통 이제 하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술 후에 도수치료를 하고 나면 더 치료적으로 이렇게 수-, 회복하는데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한번.
그렇죠. 도수치료 같은 경우는 궁극적인 목적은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도 있지만 수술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도수치료를 하시면 관절의 움직임이라던가 어, 근육을 더 많이 쓰게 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통증이 증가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도수치료를 받느냐 하면 음. 말씀하셨듯이 빠른 회복과 빠른 일상 복귀를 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데요. 어, 일예로 저희, 어, 연세사랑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혼자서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운동을 하지 못하며 관절의 구축이라던가 일상생활의 복귀가 점점 늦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저희가 도수치료를 통해서 뭐 관절의 움직임을 준다던가 이제 정확한 보행이라던가 정확한 일상생활의 동작을 가르쳐줌으로써 어, 회복도 빨리 할 수 있고 뭐 일상생활 복귀도 빨리 할 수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는 뭐 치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도수치료랑 운동치료를 이렇게 같이 병행하시는 분도 있고 도수치료만 하시는 분도 있고 운동치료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혹시 뭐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보면 도수치료, 운동치료 이제 포함되는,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가장 이제 나누는 부분은 환자분의 이제 통증이라던가 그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나눕니다. 어, 도수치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치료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이제 하나의 치료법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통증이 많이 있다거나 급성기 환자 아니면 혼자 몸을 움직이거나 운동하기 힘들어하는 환자들 위주로 하게 되고요. 운동치료 같은 경우는 그런, 그런 단계가 지난 이제 통증이 어느 정도 완화가 생기고 이제 추후에 재발이라던가 추후에 혼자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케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환자가 상태가 된 상태에서 운동치료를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도수치료를 하고 운동치료를 같이 병행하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젊은 환자분들은 저희가 도수치료 후에 운동치료를 많이 유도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 가격이 어떻게 책정이 되고 왜 병원마다 가격이 틀린지 사실 진짜 궁금하거든요.
금액적인 민감한 부분인데요. 뭐 그거는 이제 병원 시설이라던가 이제 환자군, 보통은 크게 이제 시간, 타임수에 따라 나-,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삼십 분을 한 타임으로 하는 병원도 있, 아, 병원이지만 이제 다른 병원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오십 분, 사십 분 제 각각에 따라서 어, 금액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일 대일로 맨투맨으로 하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 좀 비쌀 수는 있어요.
혹시 선생님, 뭐 오십견이나 허리 환자들이 많이 있는데 집에서 혼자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든지 운동 같은 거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아, 집에서 혼자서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제 스트레칭이라던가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십견 환자분이 이제 혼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 동작은 정말 통증이 심하고 팔을 못 들을 정도로 심하신 분들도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인데요. 먼저 환자분이 앞쪽으로 오셔서 의자나 뭐 식탁, 뭐 지지할 만한 아무나 기댈 수 있는 곳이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펜을 하나 쥐거나 집에 공이 하나 있거나 하시면 손에 쥐고 하시면 좋은데요. 일단 선생님 오십견은 아니시잖아요. 제가 오른쪽 팔이 아픈 팔이라고 가정하에 왼쪽 팔로 몸을 지지하십니다. 그 상태에서 공이나 펜 가볍게 손에 쥐고 하시는데 너무 꽉 쥐지 않으신 상태에서 통증이 있다 보면 팔꿈치가 자꾸 구부러지는 느낌 드실 거예요. 팔꿈치를 최대한 펴줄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살살 원을 그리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면서 원을 점점 크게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음, 가볍게 하시고 불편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하시고요. 이 동작이 이제 원이 크게 그려지다 보면 이제 아픈 지점이 생기면 그 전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계시잖아요. 네, 반대로도 같이 돌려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오십견이 심하거나 팔이 못 들고 하시는 분들이 가볍게 하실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누구나 해도 괜찮습니다. 횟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가 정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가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를 시키지만 할 때 통증이 있으면 횟수 같은 경우는 조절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 운동법은 기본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가 많이 뻐근하시다거나 아니면 이제 숙이거나 양치를 하거나 머리를 감을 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많이 시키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허리를 이제 굽힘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 무릎을 같이 구부려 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양쪽 팔로 무릎을 잡거나 허벅지 뒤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과도하게 욕심내서 구부리려고 하다 보면 뒤쪽 골반 쪽이 많이 들린다거나 무릎 사이가 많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마다 자기의 유연성은 다 다르기 때문에 가볍게 당겨서 불편하지 않은 정도까지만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은 당기고 풀어주고 하는 반복 횟수가 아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에서 한 십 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당긴 상태에서 불편하지 않는 정도 안에서 십 초를 세주시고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반복 횟수는 저희가 보통 오 회 정도를 실시하는데요. 이것도 또한 환자분이 불편하시다거나 통증이 있으시면 반복 횟수를 줄이셔도 상관없고요. 불편함이 없으시면 좀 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좀 전에 했던 거는 허리 굴곡 운동이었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허리 신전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환자분이 팔이 어깨 선까지 팔굽이 오게끔 위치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오지 마시고 팔꿈치를 지지한 상태에서 네, 상체만 올라와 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불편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실시하시는데, 여기서 자기는 유연성이 좋고 근력이 좋고 불편하지 않으시다 하면 팔꿈치가 펴, 펴질 때까지 좀 더 올라오셔도 됩니다. 요것 또한 반복 횟수보다는 그 범위 안에서 약간 지속을 해주시는데, 보통 저희가 한 오 초 정도 유지를 하시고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 그래서 오 회 정도 반복하는데, 통증이 많이 있으신다거나 뭐 불편하신 분 있으면 그 호-, 반복 횟수는 줄여주셔도 상관없고요. 통증이 없고 불편함이 없으신 분들은 반복 횟수를 좀 늘려서 해주셔도 좀 좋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가볍게 팔꿈치를 지탱해서 올라오시고 불편함이 없는 범위 안에서 팔꿈치를 펴고 쭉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 세시고 내려가시고. 스트레칭은 기본적으로 강도와 세기보다는 정확한 동작과 지속 시간이 중요하니까요. 너무 욕심내서 세게 한다기보다는 정확한 동작으로 그 끝범위를 지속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두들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아프기 전에 관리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